태국 성도님들의 열렬한 환영을 받으며 부족한 자 복음 들고 나아갑니다. 이 모든 영광 하나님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 드디어 주담길이 100회를 맞이했습니다. 이 또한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함께하는 사랑하는 나의 친구 조영구 MC와 시청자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자, 주담길이 이렇게 100회에 정말 영광을 이룰 수 있었던 것은 우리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주담길을 사랑해 주시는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늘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많은 관심을 주셔서 이렇게 100회 영광을 차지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성민 목사님께서 이 주담길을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다양한 콘텐츠로 이렇게 많이 만들어 주셔서 많은 분들께서 주담길을 보고 은혜 받고 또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는 귀한 시간을 마련해 주셔서 정말 고맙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주담길이 100회를 맞이할 수 있도록 큰 도움을 주신 시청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또 하나님께 이 영광을 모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주담길 100회 축하드립니다.
주성민 목사의 주님을 담는 길 제100화 태국 땅에 뿌려진 눈물의 기도. 지난 이야기.
จารย์โจ เซิ่งมินผู้มีผลงานในการสร้างคริสตจักรที่เติบโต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태국 집회를 방해하는 마귀야. 싹 물러가라. 태국을 주님 품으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주여, 나를 써주시옵소서.
이번 태국 초교파 연합 성회 가운데 내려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잠시 보실까요?
다 두 손을 들고, 두 손을 들고 주여 세 번을 크게 부르시고 기도합니다. 시작, 시작. 여러분 태국에 오니까 좋죠? 네. 태국이 이렇게 아름답고 이 태국의 기독교인들이 이렇게 순수한지 몰랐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느꼈죠? 네. 우리는 태국에 와서 정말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복음을 전했고 함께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이번에 태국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를 내려주시고 또 하나님의 성령의 임재가 강하게 일어난 놀라운 집회였습니다. 역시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 아무리 우상의 나라라 할지라도 뭐 기독교인이 1%도 안 되는, 우리가 복음을 전했던 곳은 0.2%였잖아요. 그죠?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사실 첫날 집회를 딱 올라갔을 때 이게 확 잡지는 못했어요. 왜냐하면 이 지역이 0.2%니까 핵심 리더와 목회자들도 많이 왔잖아요. 그런데 이 장소가 크다 보니까 나는 믿음이 없는 사람도 꽤 많이 들어온 것 같아요. 그죠? 두 번째는 이번에 이제 이 통역을 해주신 젊은 목사님이 통역이 처음이에요. 근데 참 통역도 잘하고 영성도 있는데 이게 뭔가 딱 전달이 안 돼서 어제 첫날 이 통역사님이 모니터가 안 들렸대요. 근데 두 번째 날 이거 모니터 좀 신경 써다니까 너무 잘 들리더라고요. 그때부터 이제 이 말씀이 전파가 되고 반응이 있으면서 그때부터 하나님이 성령 내려주시니까 야, 이것은 하나님 정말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같은 놀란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이번 우리 태국에서 집회 현장을 보면서 우리 성수경 전도사님은 어떤 생각을 하게 됐습니까?
특별히 저는 이제 3일 집회가 끝나고 진짜 눈물이 너무 나더라고요. 그만큼 이번에 목사님께서 첫날 왜 그러지?
첫날 그 집회를 마치시고 강팍한 그리고 또 믿지 않는 그 성도들이 은혜를 받아야 되는데 그 성도들이 변화되지 않고 은혜 받지 못한 것이 막 이게 마음이 너무 쓰리고 어떻게 하면 이 성도들이 변화될 수 있을까. 그래서 마지막에 집회 끝나고 눈물이 너무 나더라고요. 강대상에 딱 그렇게 올라가 있었어요.
여기도 술을 좋아했습니다. 예수님을 만났어요. 이번에 우리 이민선 목사님 참 열정적으로 기도하고 참 열심적으로 막 기도하는 눈빛이 막 보이고 했는데 이번 사역을 통해서 이 태국 집회를 통해서 느낀 것이 뭘까요?
이번 집회는 제 인생에 있어서 다시 한번 하나님 사랑과 영혼 사랑과 하나님을 위해 내 생명까지도 바칠 수 있다라는 그 사명이 무언지 이번 집회를 통해 제가 너무나 크게 느끼게 되었는데, 오직 예수님이 길이고 예수님이 답이고 예수님 안에 모든 소망이 있다라는 언어도 문화도 다른 그들을 향해 정말 죽을 힘을 다해 외치시는 그 선포의 메시지를 듣고 먼저는 태국 성도가 아니라 제가 말씀을 들으면서 또 찬양을 하면서 하나님, 제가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 제 생명을 드리겠습니다라는 어떤 결단의 시간이 된 것 같아요. 태국 땅의 회복의 역사가 분명히 일어날 줄로 믿고, 또 하나님께서 태국의 성도들을 향한 메시지가 아니라 다시 한번 저에게 새로운 사명감과 불의 역사를 주신 하나님께 정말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사람 이민선 목사 손 들어봐요.
ครับเรียนท่านผู้นี้นะครับประกาศ
연약한 여자입니다. 하나님 앞에 성령 받으니까 성령을 주셨어요.
ประกาศผู้
우리의 목표는 복음입니다. 여기 와서 우리가 화려한 것을 보여주는 것도 아니고 이 태국이 0.2%밖에 되지 않잖아요. 첫날 집회를 딱 끝났는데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이 많은 성도들이 0.2%밖에 되지 않은 곳에 이렇게 많은 성도들이 모였는데 잘 전달이 되지 않고 저녁에 잠을 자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거든요. 하나님 앞에서. 태국이 1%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이 10%가 되고 20%가 되고 30%에 계속 교회가 부흥돼야 하던데 우리 같은 부족한 자를 사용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밤을 새가면서 기도했고 그 다음날 금식을 선포하고 선포했는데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 다음날부터 성령이 임재하고 그곳의 영혼들이 변화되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우리는 천국 가는 그날까지 정말 복음을 위해서 생명 바쳐 일하는 귀한 일꾼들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เขาห่วงเรามากๆไม่ออกครับไม่กันนะไม่ออกค่ะพี่น้องครับ ข้ามมาไหนนะ
다음 이야기 제101화 태국 땅에 울려 퍼지는 웃음의 향연. 태국 모든 집회가 무사히 잘 마무리되고 큰 은혜를 내려주신 하나님 참 감사드립니다. 다시 주담길은 더 큰 은혜를 담고 200회를 향해 300회를 향해 달려갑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 함께 가요. 나는 주님 안에, 주님은 내 안에. 주성민 목사의 주담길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